이제 추석 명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추석 차례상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술인데요. 최근에는 전통주를 손수 빚어 차례상에 올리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네, 그중에서도 신도주는 추석 차례상에 자주 등장하는 전통주입니다. 그해 첫 쌀을 수확해서 조상에게 바치는 의미 있는 술이라고 하는데요. 김호 기자가 신도주 만드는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술을 빚기 위해서는 먼저 원료인 햅쌀을 곱게 빻아 가루로 만듭니다.
수분을 잡아서
쌀 가루에 물을 넣고 저은 뒤 수분을 빼고 체에 내립니다. 반죽된 쌀가루를 찜기에 20분가량 쪄내면 쫀득쫀득한 백설기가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진 백설기는 신속하게 꺼내 식기 전 끓는 물을 붓고 주걱으로 잘 치대야 합니다.
백설기가 나오면 끓는 물을 부어가지고, 끓는 물을 붓는 이유는 떡이 멍울지지 않게 해서 온전하게 발효에 도움이 되자라는 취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뜨거운 떡에 뜨거운 물을 부어가지고 이렇게 펼쳐주시고 그리고 나서 식히셔야 해요.
차게 식혀진 백설기는 누룩과 밀가루를 넣고 잘 버무린 뒤 발효를 시키면 밑술이 됩니다. 밑술은 덧술을 만들기 위해 찹쌀로 잘 쪄진 고두밥과 버무려집니다. 잘 버무려진 범벅을 열흘 이상 발효시킨 뒤 고운 채로 거르면 신도주라는 전통주가 만들어집니다. 매년 추석 때 햅쌀로 만들어지는 신도주는 그해 첫 수확된 쌀로 빚은 술이라는 의미로 조상의 은덕을 기리기 위한 후손의 정성을 의미합니다.
햅쌀이 나오는 시기를 보시면 그게 딱 추석 즈음이거든요. 그래서 추석 즈음에 빚은 술로 차례를 지낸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것에 대한 의미는 첫 쌀을 가지고 술을 빚기 때문에 정성을 가득 담았다라는 걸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같은 이유로 최근 전통주로 차례를 지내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전통 방식이다 보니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지만 들인 정성만큼 보람도 배로 다가옵니다.
밑술도 빚어야 되고 고두밥도 쪄야 되고 발효 시간도 길고 엄청 많은 과정이 필요하고 정성도 필요하더라고요. 이런 술을 조상님들한테 올려드리면은 저 또한 좀 기쁘지 않을까 싶어서 배우러 오게 됐습니다.
잊혀가고 있는 우리 고유의 전통주, 그 맛과 의미가 알려지면서 명절에 준비해야 할 새로운 음식으로 조명받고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김호입니다.